성도 여러분들 평안하십니까? 이 아침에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로 십일 절까지가 되겠습니다. 너희의 모든 염려를 그분께 맡기라. 그분께서 너희를 돌보시느니라. 정신을 차리라. 깨어 있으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울부짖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믿음에 굳게 서서 그를 대적하라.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겪는 줄 너희가 아느니라. 그러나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예수님을 통해 우리를 부르사 자신의 영원한 영광에 이르게 하신 분께서 너희가 잠시 고난을 받은 뒤에 너희를 완전하게 하시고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고 정착시키시리니 그분께 영광과 통치가 영원 무궁토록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정신을 차리고 깨어 있으라 라는 제목으로 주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사람이 정신을 차린다는 것은 두 가지 의미로 사용을 합니다. 하나는 육신적으로 연약하여 갑자기 어지러워 쓰러지려고 할 때 또는 졸도한 사람을 흔들어 깨울 때 정신 차리라고 말합니다. 다른 하나는 어떤 일에 마음가짐을 단단히 하여 긴장하고 집중하여 일할 때 정신을 차린다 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정신을 차린다는 말은 육체적으로 또는 혼의 영역, 정신적인 영역에 집중을 요구할 때 정신을 차린다라고 말을 합니다. 본문의 말씀을 기록한 사도 베드로 자신의 믿음이 연약해져서 주님을 모른다고 세 번 부인했던 경험을 바탕으로 베드로는 이 말씀을 기록하며 우리에게 권면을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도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잡히시던 밤에 첫 닭이 울기 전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 부인하였습니다. 이에 대해서 예수님은 요한 마가의 다락방에서 최후의 만찬을 함께 나누실 때 베드로의 연약한 믿음을 알고 계셨기 때문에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일 절 삼십이 절에서 베드로에게 다음과 같은 주의를 주고 계십니다. 또 주께서 이르시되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탄이 너희를 밀가부르듯 하려고 너희를 갖기 원하였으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쇠하지 않도록 기도하였은즉 너는 돌이킨 뒤에 네 형제들을 강하게 하라 하시니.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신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던 밤에 베드로가 주님을 모른다고 부인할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믿음이 연약한 베드로를 위하여 중보 기도하셨습니다.
우리 주님의 말씀 가운데 돌이킨 뒤에 내 형제들을 강하게 하라 라고 말씀하심을 보아 베드로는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한 이후에 눈물로 통곡한 이후 변화된 베드로는 다른 성도들, 다른 제자들을 세워줄 수 있게 될 것을 주님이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의 예언과 같이 베드로는 첫 닭이 울기 전 주님을 모른다고 세 번 부인하였습니다. 첫 닭이 울자 주님의 말씀이 생각나서 베드로는 눈물로 통곡하며 회개하지 않았습니까? 그 이후 베드로는 주님께서 말씀하셨던 것과 같이 다른 형제들, 즉 주님의 제자들을 세워줄 수 있게 된 것이고 본문의 말씀을 기록하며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을 상기시켜주는 말씀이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신을 차려야 하는 첫 번째 가장 중요한 이유는 사탄은 믿음이 연약한 성도들을 삼키려고 울부짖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정신을 차리고 살아야 하는 또 다른 이유는 이 세상을 살면서 많은 근심 걱정거리로 인하여 우리가 염려 가운데 빠지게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정신을 차리지 않으면 사탄은 우리로 하여금 세상의 일들로 인해 우리를 염려하게 만듭니다. 여러분, 염려가 무엇입니까? 염려는 하나님께서 성도들을 돌보신다는 사실을 불신하게 만드는 주범입니다. 결국 염려는 주님을 신뢰하지 못하게 하기 때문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살지 못하게 하는 결과를 낳습니다. 정신을 차려야 하는 세 번째 이유는 구원받은 성도일지라도 이 세상을 사는 동안에 고난 가운데 살게 된다는 것을 인식하라는 것입니다. 고난은 피할 수 없는 우리 삶의 일부임을 인식하고 그것을 대비하며 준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고난은 나 혼자만 당하는 것이 아니라 본문에서 말씀하기를 세상에 있는 주 안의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겪는 줄 알고 있으라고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겪는 고난은 다른 사람도 겪는 문제이며 뿐만 아니라 고난은 잠시 받는 것이며 고난 뒤에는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완전하게 하시고 굳건하게 하시며 강한 성도로 세워주신다는 것을 믿고 감사해야 하겠습니다. 베드로는 말씀드린 것처럼 주님을 모른다고 세 번 부인한 쓰라린 실패의 경험 이후에 회개 기도를 통한 어, 경험을 통해서 형제들을 세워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베드로가 오늘 기록한 자신의 실수를 경험을 바탕으로 말씀하고 있는 이 권고의 말씀은 우리가 마음속에 꼭 새기고 영적으로 깨어있고 우리의 마귀 사탄 대적을 마귀를 물리치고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게 된다는 것을 확신하는 말씀이 되기를 바랍니다.
어제까지 정신을 차리고 살았다고 오늘 긴장을 풀어도 되는 것은 아닙니다. 매일의 삶 가운데 정신을 차리고 깨어 있어야 승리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정신을 차리고 기도로 깨어 있을 때 마귀를 대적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새로 시작된 이 하루도 정신을 차리고 깨어 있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나를 돌보시고 주님의 능력의 말씀을 믿고 확신하는 것이 정신을 차리고 깨어 있는 것입니다. 신실하신 우리 주님께서 여러분 모두를 오늘 하루도 마귀 사탄으로부터 보호하시고 굳세게 하실 것을 믿고 기도합니다.